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지였던 갈라디아에 흩어진 여러 교회들에게 전해졌던 편지가 갈라디아서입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써서 전하고자 했던 이유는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봤던 내용과 다르지 않습니다. 당시 교회들을 공격했던 율법주의와 철학, 그리고 신비주의와 같은 사상들로부터 지키기 위함이었죠. 바울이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수록 교회를 방해하고 바울을 방해하는 세력들도 점점 교활해졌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사수하고 교회를 지키려는 바울을 흠집내기 위해 바울의 사도권까지 시비를 걸었습니다. 자칫 사도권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바울이 전한 복음에도 문제가 있다는 논리를 만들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지키기 위해서도 힘써 노력했음을 보여줍니다. 1절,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자신의 이름 앞에 길고 긴 수식어를 달았습니다. 이 긴 수식어의 결론은 자신의 사도권 방어라고 하겠습니다. 요즘의 관점으로 볼 때에도 교단의 색깔이 불분명하거나 목사님의 신학교 출신이 명확하지 않으면 거기에 속한 자들이 전하는 내용에도 얼마든지 문제를 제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울도 자신의 사도권을 바르게 설명하지 않으면 복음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도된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합니다. 비록 12 제자들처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는 않았지만 제자들과 동일한 종류의 다메섹 도상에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12 제자들에게 결코 비겨 모자랄 것이 없는 부르심의 은혜를 바울은 가볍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또 강조했던 것이죠.
그러면서도 자신의 사도권을 구령의 메시지와 연결시킵니다. 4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주님의 소원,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자신이 사도로 불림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으로 인해 지금까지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고 갈라디아 교회도 그 중에 하나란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도 자신과 함께 선교팀이 전했던 복음과 다른 복음에 대해 아주 강력하게 훈계를 했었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4절을 보시면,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여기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교회를 혼잡게 하면서 바울의 사도권이나 시비를 거는 자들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싫어하죠. 그들은 거짓의 영에 붙잡혀서 자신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모릅니다. 마치 사기꾼에 홀려서 행동대장을 하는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그들 중에는 사기꾼을 진짜 좋은 사람, 이 시대의 영웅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홀리면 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이 부분을 더욱 강조합니다. 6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바울은 분명히 다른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의 눈에는 분명히 다르게 보인 이 복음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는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른 복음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것을 알려면 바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거짓에 빠지지 않죠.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그들이 바른 복음으로 돌아올 것을 요청했습니다. 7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진리가 아니라면 퓨전은 새로움입니다. 창의적인 도전입니다. 그러나 진리라면 다른 것은 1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진리는 생명입니다. 생명은 그 어떤 것으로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생명이 걸린 진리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속이는 수많은 노림수에 넘어가지 않도록 말입니다. 바울은 이 진리의 원칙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때로 무서운 표현까지 씁니다. 8절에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 천사가 저주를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천사장 루시퍼가 하나님을 대적했던 영적인 역사에 대해 들어보았습니다. 그러니 창조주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존재도 믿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기록된 진리의 성경 외에 그 어떤 다른 매력에 빠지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들도 결국 죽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 안에 거한 자만이 심판에서 예외라는 성경의 가르침을 늘 되새기며 삽시다. 우리가 가진 성경, 즉 진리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요? 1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비록 사람이 매체가 되어서 기록은 했지만 내용과 전달해 주신 분은 인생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와 베드로 사도는 이런 기록을 남긴 겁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능력자냐 혹은 부족한 자냐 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선물은 내용이 중요한 것이지 포장지가 핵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때 율법에 매여서 복음의 진리를 보지 못했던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며 영적인 눈을 뜨게 됩니다. 그런 후에 그는 곧장 사역의 현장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복음의 진리를 깊이 알기 원했죠.
17절과 18절 서두를 보시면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3년 만에 아라비아에서 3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마도 깊이 있게 성경을 묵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인생을 걸고 전부를 걸어도 될 진리인지를 알기 위해서 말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율법을 받았던 1년의 시간이 그의 삶에 평생 사라지지 않는 에너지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바울에게도 아라비아 3년이 그러했을 겁니다. 평생을 달리고 또 달려도 결코 바닥이 드러나지 않는 영적인 에너지가 바울에게도 있었습니다. 어쩌면 믿음의 선배들은 다 각자의 심령 속에 이런 에너지 창고 하나씩 갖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그런 에너지 창고가 필요할 겁니다. 수고하고 희생하고 열심을 내면서도 때론 욕듣고 반대를 당하고 무시를 당할 수 있습니다. 대가는커녕 뒷담화와 구설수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영적인 에너지가 있다면 결코 무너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주와 함께 동행하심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도 결코 다함이 없는 영적인 에너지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